여보세요?
예.
박용천 씨 되십니까?
예, 예.
아, 다름 아니고 저 어디서 헤어졌는지 아시겠어요?
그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요.
아니, 얼굴이요.
너무 닮으셨어요.
제가요 너무 속단을 하는 거는 경솔한 행동인지 몰라도요. 똑같다고 생각이 안 되세요?
근데 나 지금 쳐다보니까 그런 것 같는데.
네? 아니, 여러분 어떻습니까? 너무 닮으셨죠? 어쩔 수 없네요, 형제분은.
저희 집사람이 이제 그 아기를 얻고 여의도 광장으로 가는데 우리 아기가 아직 유치원 안 다니는데 한글을 다 알아야. 어, 정아.
얼마나 고생을 했냐 돌아다니면.
그래 이제 그래 이제 우리 아빠 이름이 저기 있네. 그래가지고 얘기를 하는 기라야.
아, 네.
그래 이제
아.
형님, 저는 진짜 이거 아직까지 평생 혼자 살 줄 알았습니다. 정말 저는 저는 또 뭐 하지만요. 우리 아들을 예, 참 우리 아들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참
얼마나 고생하고.
대전에서는 지금 대전 십구 번 허현철 씨가 나와 계십니다.
네.
제주의 육천오백육십육 번 김정혜 씨 찾고 있는데요. 지금 이분 맞습니까?
네네. 지금 저 육천오백육십육 번 김정혜 씨가 나와 있는데요.
여보세요. 여보세요. 여보세요.
이 이름은 어, 양자 양녀로 들어간 후에 지은 이름이라고 그러네요.
네, 두 분 확인하게 말이죠. 마이크 좀 대주시죠.
네.
저 어렸을 때 있잖아, 이발소집에 맡겨놓고 갔었어요.
예, 맞아요.
날씨가 흐리고요.
예, 맞아요.
오빠, 오빠, 오빠,
예. 고맙습니다.
이제 죽어도 원한이 없어요.
고맙습니다.
오빠.
네 동생 이름이 현옥이야, 현옥이.
네, 감사합니다.
네 이름이 현옥이라고.
이름도 모르고 살았어. 이름도 모르고 다 했는데.
김씨가 아니야, 허씨란 말이야.